자, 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자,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는지 오늘 마이크를 이제 어제 스트리밍 할 때 테스트했던 걸로 이제 다시 바꿨는데, 자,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8월의 첫 거래일 8월 1일 월요일, 네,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자, 오늘 시장은 어땠는지 괜찮으셨나요, 여러분들? <laughs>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이런 애들 어디 갔어요? 이런 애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시장에서 스스로 실력을 늘려서 계좌를 지키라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 영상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단한 사람은 아니고요. 여러분들보다 먼저 경험을 많이 하고 또 실수도 많이 하고 실패도 많이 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그 경험이 좋은 약이 돼서 성취를 이루는 원동력이 됐죠. 어떤 성취? 실전투자대회에서 우승을 한 성취를 이뤘죠. 네, 성공은 아닙니다. 그냥 하나 이룬 거지. 성취지, 성취. <laughs> 네, 그래서 아이고, 화일이 이렇게 보이네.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이런 길은 가지 마세요, 저런 길은 좀 돌아가세요, 이렇게 알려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도 다 같이 응원 좀 해주시고 <laughs> 아셨죠? 자, 어떤 응원을 해야 되나요? 카페 오셔서 여러분들 카페 오셔갖고 가입도 해주시고 함께 하실 수 있으면 함께 나중에 모임이 있을 때 나오셔도 되고, 네이버에 오공주차트룸 치면 다 나옵니다. 네, 그리고 유튜브 가시면 유튜브에 요런 화면이 있어요. 요런 화면 어디 갔지? 제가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유튜브에 가면 아이고, 이렇게 오공주차트룸 쳐서 들어가시면은, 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자, 여기 또 가입 버튼 누르시면 멤버십 열립니다. 그 멤버십이 뭐냐? 그러면 멤버십은 여러분들 회원 전용 영상 보는 거예요. 회원 전용 뭐냐? <laughs> 회원 전용 대신 뭐 있냐? 뭐 있겠죠? 네, 여러분들. 그렇다고 제가 1대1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뭐 이런 건 안 해요. 규정에 어긋나는 건 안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나중에 오프라인 모임을 할 때라든가, 그리고 또 회원 전용 영상에서 오프라인 모임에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또 올려드리기도 하고 그래요. 요즘에 여러분들 그런 말씀 많이 저한테 쪽지나 메일로 주시더라고요.
이 덕분에 그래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됐다. 네, 그 정도는 제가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뭐 후원은 자율적이고요. 뭐 나중에 하시게 되면 저에게 쪽지나 메일 꼭 보내주세요. 스스로 공부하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자, 오늘 시장 어땠는지 잠깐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자, 지수는 뭐 올랐어요. 뭐 그냥 살짝 올랐고, 자, 수급이 외국인 초반에는 매도로 계속해서 뭐 시장을 좀 불안정하게 했는데, 자, 외국 애들이 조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선물 계약이 4,800계약. 이거는 좀 괜찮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왜냐? 오늘 특히 환율이 이틀 연속 올라서 다시 1,300원대를 회복을 했는데, 뭐 돌파? 회복. <laughs> 자, 이 환율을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야, 1,300원이면 어때? 야, 극복하고 가자. 묻고 더블, 아니, 더블은 아니죠. 묻고 그냥 가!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렇게 되는 것 같다라고 예상을 드렸는데 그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뭐 어떻습니까? 이미 어차피 바닥이고 환율이 1,300이건 뭐 1,310이건 뭐가 중요해? 이미 우리는 바닥권에 있는데. 네, 그렇죠. 네. <laughs> 자, 시장 상황은 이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런 시장에서 볼 때 수급의 이 동향도 봐야 되지만 환율, 선물 계약 건수, 거래 금액이 어떤지를 보세요. 자, 오늘 12조만 거래됐어요. 13조? 네, 13조 정도 되겠네요. 네, 거래 금액이 참 많이 줄었습니다. 자, 이런 시장에서 어떤 게 움직였는지 한번 살펴보고, 네, 가볍게 살펴보고 오늘 영상은 하나로 끝낼 겁니다. <laughs> 자, 오늘 같은 날 좀 마지막에 종가는 그렇게 좋아지진 않았는데 바닥을 쭉 만들면서 지지하면서 올라오는 애가 있어요. 자, 신규 상장주 퓨런티어입니다. 우리 오공주에서 공부를 해서 이런 요쯤에 공부해서 요 시세 먹었는데 다시 한번 지금 바닥권, 이 거래가 들어온 양봉의 바닥권으로 왔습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를 지지를 한다면, 여기 이탈하면 안 보면 돼요. 안 보면 됩니다. 여기를 지지하면은 다시 올라갈까 하죠. 어디까지? 요 32,000원 언저리까지. 이 양봉을 다시 돌파하는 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저도 몰라요. <laughs> 하지만 지금은 그럴 가능성을 살짝 보여주고 있으니까 눈여겨서 봐둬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 퓨런티어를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사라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대응해보라는 거죠. 할 수 있으면. 자, 대주주가 60몇 퍼센트가 갖고 있고, 유동주식 수가 적어요. 한 200만 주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실적이 나쁘진 않았습니다. 네, 폭발적이진 않았어도 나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 이슈에 항상 엮여 있습니다. 지금은 자율주행 섹터가 조금 숨죽이고 있지만 로봇이나 뭐죠 저기 오늘 2차전지 계속 그쪽으로 가고 그러는데, 자, 얘네들도 또 순환이 되잖아요. 요즘에 섹터들이 계속 순환되고 있으니까 기회를 노리면 됩니다. 어떤 기회를 노려야 되죠? 우리 그 마스터 클래스 회원 여러분들은 아시죠? 자, 어떤 기회? 여기 보이죠? 자, 여기 보입니다. 네, 보입니다. 뭔지 보입니다. <laughs> 자, 요 퓨런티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모그린텍. 자, 아모그린텍은 지금 종가 기준보다도 종가보다 더 아래로 내려오기를 바라면서 공부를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실적도 괜찮고 또 얘네 뭐 아모텍이 대주주인가 그거잖아요. 그리고 뭐 아모센스, 아모그린텍 이렇게 회사들이 있는데, 자, 얘네들도 실적 빨간불 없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작년 실적 좋았고 1분기도 괜찮았고 이제 2분기 실적이 이번 달인가요? 발표되면 괜찮게 된다고는 예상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전 요 14,500원 요 고점을 향해서 갈 모멘텀이 되겠죠. 네, 근데 지금 살짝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12,000원 정도까지 조정이 됐으면 좋겠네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11,500원 요 사이 요 박스를 좀 설정해 놓고 한번 예의주시 지켜보고 있다라고 하면서 봐도 되지 않을까. 자, 오늘 태양광, 미국에서 이제 그 인플레 뭐 감축법 뭐 이라고 뭐 태양 뭐 여러 가지 뭐 하잖아요. 전기차부터 해서 신재생 에너지 해서. 그래서 태양광이 오늘 강했어요. SDN. 자, SDN 뭐 계속 언급한 종목들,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갑니다. 제일 좋은 종목은 뭐라 그랬죠? 섹터주에서 대장주, 그 섹터의 대장을 봐야 됩니다. SDN이 계속 대장 역할을 하죠. 그리고 대명에너지가 상한가 갔다가 오늘은 좀 음봉이었지만 어쨌든 요 두 종목 위주로 보시면 돼요. 신성 ENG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이렇게 태양광 다음엔 또 뭐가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원전이 올지. 자, 우진 계속 자리 잡고 있잖아요. 얘가 치고 나갈지, 또는 우진 말고도 한신기계니 보성파워트레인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 바람이 불지도 모르잖아요. 풍력, 바닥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요. 풍력은 CS윈드가 대장이 아니죠. 왜냐? 우리에게는 탄력이 좋은 게 대장이지. 네, 요거 CS 베어링을 보시고, 그 다음에 뭐 유니슨이라든가 동국 SNC라든가 이런 거 보고, 자, 오늘 미국 중국 관련 뭐 펠로시 어쩌고저쩌고 해서 유니온머티리얼, 네, 요거 좀 움직였잖아요. 네, 오늘 거래 많이 들어왔습니다. 윗꼬리 달았고 조정 거치겠죠. 시간에서 티플렉스랑 뭐 다른 애들 동국 RNS 움직였어요. 그러면 내일 조심해야 되는 거. 네, 요거 그리고 로봇 관련주에서는 네, 유일로보틱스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22,000원 정도에서 지금 10% 정도 올랐습니다. 자, 오늘 25,000원도 찍었어요. 자, 야금야금 가겠죠? 8월에 로봇주 섹터가 돌 수 있는 확률이 점점 커집니다. 그럼 쟤만 보는 게 아니죠. 로보티즈, 그 다음에 뭐 티로보틱스, 로보로보, 로보스타 다 보세요. 뭐 스맥, 러셀, 뭐 다 보세요. 공부는 스스로. <laughs> 콕 찍어주면 안 되죠. <laughs> 네. 자, 그리고 한국정보공학. 자, 이거 예전에도 이런 흐름이 나왔던 애입니다. 이렇게 작년에도. 자, 거래가 바닥에서 이렇게 살살 들어오면서 윗꼬리 만들고 조정하고 찍찍 갑니다. 요 시총 350억. 아주 장난치기 좋은 주식입니다. 호가창이 얇고 부실하고 엄청 빨라요. 이런 거는 종일 대응이 가능한 분들은 이런 걸 한번 지켜보셔도 되죠. 자, 내일 또 요 대동전자 지금 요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한번 시세 나왔지만, 슈팅이 나왔지만 마지막 한번 불꽃 쏘지 않을까? 내일이 아니라 언제라도. 그리고 도망가겠죠. 자, 이런 것들도 보시고 최근에 상한가 났던 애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대명에너지는 이제 며칠 조정을 가겠죠. 처음으로 상한가 한번 나온 거니까 바닥에서 이 상장 이후 요때 빼고는. 자, 그 다음에 PJ 메탈 여러분들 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 그리고 좀 수상한 거는 요 물 관련해서 수처리 마스터클래스 회원님들은 찌라시 보셨죠? 네. 뉴보텍이라든가 와토스라든가 그 다음에 웹스 이런 것들 봐야죠. 자, 웹스. 아이고, 여기서 지금 거래가 좀 들어옵니다. 바닥에서 웹스. 네, 그 다음에 뭐 웰크론 한텍 이런 애들. 자, 신재생 에너지에는 풍력, 뭐 태양광만 있는 게 아니에요. 원전 말고도 GN1 에너지, GN1 에너지, 수력, 아니, 지열이죠. 지열, 지력이래. <laughs> 지열. 요런 애들도 한번 살펴보시고. 자, 8월의 첫 시작이 나쁘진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뭐 희림 오늘 시세 나왔었어요. 예, 희림. 그 다음에 뭐 요거 수상합니다. 네, 수상해요. 네, 한번 봐야겠어요. <laughs> 자, 요 정도까지 한번 보시고요. 시간에서 상한가 간 거 문자 보내는 놈들 절대 여러분들 당하지 마시고, 시간에 상한가 간 거는 조심해야 됩니다. 요즘에. 자, 포스코엠텍은 뭐 얘는 뭐 이슈가 있잖아요. 좋잖아요. 네, 내일 빵 하고 튀겠네. 네, 포스코엠텍 이거는 그냥 보내줘요. 네, 저 조정 구간에 들어가신 분은 제가 몇몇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근데 공부 안 하신 분들은 보내주세요.
<laughs> 자, 요 정도. 그리고 이제 중장기로, 저는 중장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중기 정도 안전하게 볼만한 거, 네이버, 네, 네이버, LG 에너지 솔루션 바닥에서 꿈틀꿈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스크는, 부담하는 리스크는 작은 위치, 기대 구간은 높은 위치. 이 LG 에너지 솔루션 뭐 60만원 전망하잖아요. 근데 38만원만 이탈 안 하면 되는 거니까, 네, 한 마이너스 7 감수하고 뭐 30%, 40%를 노리는 거, 뭐 이런 거, 40 더 되네. 네, 이런 거 한번 봐두셔도 되네요. 공부하시면 됩니다. 시장이 정말로 계속 좋아진다면 이런 큰 종목들, 예, 살펴봐도 좋습니다. 네, 어디였죠? 네이버 뭐 이런 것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카페에다가 우리 마스터클래스 회원 여러분들, 제가 다른 거 좀 공지해 놓은 게 있어요. 오셔서 응원 좀 해주시고. <laughs> 아셨죠? 자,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예, 광고 잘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오공주차트룸 여러분들과 저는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게 물러가겠습니다.